네, 법동이 저 앞에 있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여보세요? 어, 밥은 아직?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뭐, 아니, 뭐, 통화한 거 있나? 이것저것? 어? 도변했대요? 왜? 알았어. 몰라, 나는. 거기, 세탁소. 뭐하는, 신천지 애들이야? 어, 아니, 그 신천지인 거 같더라고, 보니까. 왜? 아니요. 어, 뭐, 아, 그 신천지 애들 왜 자꾸 오는 거냐, 거기? 도대체. 어? 아, 좋지. 어, 어, 그러니까. 신천지, 내가 신천지인 거 알았지. 거기 딱 들어가, 아니, 몰랐지. 그때 처음에는 몰랐지. 어. 야, 무섭다. 걔네들을. 되게 무서운 애들이야. 아니, 걔네 딱 들어가니까, 다 그게 딱 돼 있어. 딱 거기 딱 클릭에 들어가 보니까. 아차 했지, 내가. 아차 했지. 어? 무서운 애들이야, 무서운 애들.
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응, 그래? 검, 검, 그래? 아, 아무나 다 오는 사람 있어? 자기 이제 거기 다, 거기 가게, 가게 하면 이제 막 거시기 하면 이제 막 많이, 막, 아. 음. 아니, 뭐, 그럼 닭도리탕, 닭도리탕 어떻게 오늘 저녁 닭도리탕에 어떻게 뭐 먹어? 아니, 시간이 안 될 것 같다. 아우, 너무, 뭐, 너무, 너무 피곤해. 그래. 맛있는 냉동고에 있는 거 뭐 꺼내갖고 좀, 전화 들어온다. 저기 냉동고에 있는 거 꺼내갖고 뭐 저녁 준비 좀 해봐, 그럼. 밥 주면은 그냥 딱 꺼내갖고 뭐 할 수 있는 거 해. 그럼. 네, 알았어요. 응.
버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김 회장, 김 회장, 김 회장, 어디로 가는가? 알았다. 맛있게 먹어라.
서울대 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박스로 단속 구간입니다.
다 먹었어? 뭘 먹이길래? 에헤이 참. 야, 집사람한테 가갖고 저 볶아서 먹으면 안 돼? 맛있게 먹으면 되지. 어? 아, 그래. 하긴 부자, 부자 루틴을 사는 우리 김영한. 어? 부자, 부자, 부자 아빠 김영한.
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실패했어? 거기다 저, 조금 넣어야지. 저 채끝을 좀 적당히 넣어야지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박스로 단속 구간입니다.
어려워. 어려워. 그렇구만, 김 회장.
그렇구만. 멋지구만. 부럽구만. 어, 집이야. 여기 거래처 한 군데 밥 먹으러 가. 대전 내려갔어. 아까 부평 갔다가. 야, 차 겁나 막히더라 거기. 아, 나 진짜 그 동네는 못 가겠더라. 부평 쪽은. 어. 야, 지하철 파업해 지금? 서울에? 어이, 아하, 그래? 왜? 월급 올려달라고? 아니, 아이, 월급들이 겁내 많다며.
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, 공사 내 수정공사 나오지 말을 걸 그랬어. 그냥 거기 있을 거였어. 망고땡으로. 음.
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블랙박스형 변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지금쯤이면 거의 완고인데, 그지? 어? 그지, 완고지 그냥. 어. 어. 아, 예. 아, 좀 맨날 이제 저기 들어오지. 이제 물 좀 많이 내주라고. 어? 내 동네로. 어. 그래. 아니, 저기 저기 보니까 우리 내 농대 나왔잖아. 야, 우리 우리 때 나이 되니까 거의 실세더만. 거의 뭐, 어? 거의 결정권자 거의 언저리에 올라가 있잖아. 어? 야, 어. 그치. 그냥 거의 이제 어 이제 언, 언제 이제 눈에 띄면 안 돼. 이제 옷 벗을 때 다 됐으니까 이제 예? 어떻게 명퇴 생각 안 하십니까? 이제 맨날 상담해야지. 예, 눈에 안 띄는데 짱 박혀서 예? 외근직 막 이런 거 한직으로 막 돌아다녀야지. 응? 음. 음. 아이고, 부럽네. 부럽네, 친구. 누구지? 그, 야, 강아지는 잘 크는구만. 응? 야, 네가 설거지도 다 하냐? 오, 이 김영환 설거지하는 소리 같은데? 이야, 우와. 아니, 그 집사람은 저녁에 몇 시까지 일하는데?
여덟 시.
여덟 시? 야, 씨, 빡세다. 야, 어떻게 너 씨, 집사람을 일을 시키냐? 밤 여덟 시까지.
자기가 한다는데 어떻게.
어?
자기가 한다는데 어떻게.
아이씨, 그 말이 안 돼. 나, 응? 나, 어떻게, 응?
헛솔 식당 오십
골프비 벌어야지.
골, 골, 골프만 치러 다니라고 그래.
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맨날 골프 일, 일주일에 세 번 간다며.
세 번?
뭐 정신과 한번 가봐야 되는 거야.
네, 골프. 왜? 아니, 실내에. 필드 말고 필드, 필드 말했어 내가.
뭐라고?
필드 말한 게 아니고 실내, 실내, 실내.
꽃을 쉰다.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 오다.
지금 뭐, 연습장만 일주일에 두 번씩.
아, 연습장. 어? 일, 일주일에 두 번?
진짜 일주일에 두 번 가지.
어, 세 번이 아니고
두 번.
두 번.
두 번도 힘들야.
왜?
허리 안 펴.
가면은, 가면은 막 몸살 날 건데, 처음에 가면. 어? 허리고 막 어깨고 뭐고.
일 년 됐어, 지금.
아, 야, 일 년? 야, 그러면 프로인데? 어?
연습장 일 년 다니고 프로 다니는 사람들은 다 프로야, 진짜.
응. 그래. 김프로잖아, 우리 저, 아, 김 회장, 김프로. 몇 개 나오냐? 한 팔십 기 때 나오냐? 어?
퍼터가 잘 되면 팔십 개 치고, 퍼터가 안 되면
어, 어, 팔십 기 중후? 야, 이씨, 그 프로잖아. 어? 김프로네.
프로는 칠십 개 치겠지.
어, 그래. 고등학교 동문회, 부여고등학교도 있잖아. 그 골프, 아니, 골프 동호회가 있어.
아, 그래?
어.
어떤 양반들
한, 달- 한 달에 두 번씩은 치는 것 같던데? 카톡방에 올라온 거 보면.
동, 동문회를?
동문회도 한 두 번 가는 것 같던데?
자주 가네?
어, 자주 가는 거지. 그 부여인가? 백제씨씨 거기 자주 가던데? 아는 분이 있어 그런가? 그 알지? 백제씨씨. 나랑 안 가봐갖고.
지영님 할인해준 동문회
아, 아, 그래서 가는구나. 맞아. 그런 거 있다. 맞아.
팔십 개 할인해준다고 하던데?
어, 어, 맞아. 있어, 있어. 아, 나는, 아하, 그렇구나.
밥 먹으러 어디로 가는 거야?
나 둔산동에 그,
야, 난 오랜만에 들었구나.
음, 부자 동네지. 강남이지. 저 서울로 말하면.
아줌마, 오백 미터 앞 버스 다발지역입니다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그냥 거기 다 모여 있는 거지. 뭐 정부 청사부터 해서 그냥.
아,
야, 대, 대전, 음, 대전 서구는 야, 지금 생각해보니까 검찰청, 대검찰청, 아, 대검찰, 뭐, 저 법원, 대전법원, 또 뭐야, 정부청사도 있지.
정부종합청사가 둔산동에 있었나?
빵빵하네. 카이스트도 있지.
약 삼백 미터 앞 버스 전용차로 연속
응?
둔산동이 삼십 년 전 신도시 아니야?
카메라가 있습니다.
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번호표다.
그렇지. 구십삼 년도 엑스포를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니까. 어, 어.
무슨 신도시네. 그거 하나도
지금 이제, 이제 재개발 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좀 얘기가 나오는 거. 잠깐만, 얼마야? 오십 년 된 거야? 아, 사십 년 됐구나. 야, 사, 아니 삼십 년 됐구나. 그 이제 재개발 얘기 나오는 거 아니야? 삼십 년 지났으니까.
그치, 다 저층이니까.
어.
옛날에 둥지 아파트에 잠깐 살았었는데.
아.
둥지 아파트.
야, 부자, 그 부자 아파트인데?
작은 아빠가 거기 살아가지고 엄청 살았었어.
어허. 예, 부,
홈플러스가 있었어.
지금 홈플러스 다 없어졌잖아.
무슨 뭐, 뭐, 세이, 세이클럽, 세이존인가? 뭐 그런 거 막 생겼던데?
그것도 없어졌어.
아, 그래?
어, 아니 그, 그 거기 저거 다, 다 아파트 진다고 내가 그러더라. 땅값 비싸니까. 요즘은 그, 음, 아파트 짓, 음, 큰 거, 그냥 아파트 짓는 게 이득이라고.
그, 그 자리 부지가 얼마나 된다고 아파트. 주상복합이나 하나 들어가겠지. 응.
아파트 다 아파트 짓던데? 높이 그- 고, 고층짜리. 고층 아파트.
고층. 그러니까 주상복합이 들어서거나, 예전에.
음. <laughs> 야, 뒤에 소방차 있거든? 저 뒤에. 야, 저 눈뽕 장난 아니겠다. 어? 와, 씨. 이게 출동하는 소방차는 아니고 복귀하는 소방차 같은데. 나이,
어우, 그거 못 따라가. 눈 빠져.
라이트 저기 꺼주, 꺼줘야지, 씨. 저거, 이게 돌아가는 거 뭐야, 저거. 그 돌아가는 거 있잖아. 그 경광등인가. 저걸 꺼줘야지, 씨. 눈뽕, 눈뽕.
진짜 눈 빠져. 그거 따라가.
그래.
죽어, 죽어.
저게 겁나게,
내가 경찰서에 있을 때 순찰차 한 1시간 따라갔는데, 야, 그 다음날 눈이 안 보여.
그래. 눈, 눈뽕, 눈뽕이 눈뽕.
아, 젊은 나이인데 그렇게 안 보이고.
아, 여, 여, 영환이는 또 경찰에 또, 야, 어떻게 의경을 갈 생각을 다 했어. 야, 멋지다.
친구가.
중리동.